네, 안녕하세요. UUcare Art Design입니다. 자, 지금 여기 세 개의 이미지를 나열해 봤는데 얼핏 보기에는 다 캐릭터 얼굴이 비슷해 보이시죠? 자, 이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 그 캐릭터 얼굴이 다 일관성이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묘하게 다른 포인트들이 있어요. 자, 이 이미지의 차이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자, 이 세 이미지의 차이는 바로 첫 번째는 참조 이미지 원본이고요. 두 번째는 첫 번째 참조 이미지를 가지고 캐릭터 레퍼런스를 적용한 이미지입니다. 세 번째는 이 원본 참조 이미지를 가지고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된 옴니 레퍼런스를 적용한 이미지입니다. 기존 6.1 버전의 캐릭터 레퍼런스와 이번에 버전 7에서 새로 업데이트된 옴니 레퍼런스의 캐릭터 일관성에 대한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오늘은 이렇게 새로 업데이트한 옴니 레퍼런스의 캐릭터 일관성 성능을 한번 체크해 보면서 캐릭터 일관성에 최적화된 사용 방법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자, 미드저니를 사용하면서 보다 더 실용적이고 유용한 꿀팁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이렇게 특별히 멤버십 회원 전용 서비스 영상들도 준비되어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멤버십 가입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캐릭터를 만들고 싶거나 캐릭터로 수익을 내는 캐릭터 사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유료 강의 내용을 그대로 담은 캐릭터 IP 비즈니스 강의 영상을 특별히 골드 멤버십 회원분들 한해서 제공을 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놓치지 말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멤버십 가입은 저희 채널 메인 화면에 가입 버튼을 눌러서 브론즈, 실버, 골드 이렇게 원하시는 등급의 멤버십 서비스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더 실용적이고 특별한 멤버십 서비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가입해 주세요. 자, 기존의 캐릭터 레퍼런스가 이번 버전 7을 통해서 업데이트가 되면서 어떻게 돌아올지 정말 기대하면서 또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옴니 레퍼런스라는 기능으로 업데이트가 돼서 돌아왔습니다. 자, 이 옴니 레퍼런스는 기존의 캐릭터 레퍼런스 기능을 상당 부분 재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더 많은 기능을 추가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 점 때문에 조금 헷갈릴 수는 있는데 엄밀히 따져보면 이전에 일괄된 캐릭터 얼굴을 만들어주던 그 캐릭터 레퍼런스 기능을 기본적으로 가져가면서 캐릭터에 대한 일관성 외에도 차량 같은 사물이나 인간이 아닌 동물이나 생물에도 일관성을 줄 수 있도록 그 일관성 대상을 더 확장한 개념의 업데이트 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옴니 레퍼런스는 캐릭터 레퍼런스 업데이트의 버전이 맞기도 하지만 다른 기능이 또 추가가 됨으로써 독립된 옴니 레퍼런스로 작동이 돼요. 그러므로 이번 7버전에서는 캐릭터 레퍼런스라는 용어는 더 이상 작동이 되지 않아요. 자, 혹시 이전 캐릭터 레퍼런스 버전을 쓰고 싶다면 버전을 다시 6.1로 세팅하시면 사용이 가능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저는 사실 새로운 옴니 레퍼런스의 등장보다 먼저 캐릭터 일관성 성능이 이전 대비 얼마나 개선됐는지 그게 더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은 이전 6.1 캐릭터 레퍼런스에 비해서 이번 옴니 레퍼런스의 캐릭터 일관성 성능을 테스트하는 것에 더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테스트에 앞서서 이 실사 모델을 기반으로 평균적인 테스트를 위해서 개인 모드, 이 personalize 모드는 살리지 않고 끄겠습니다. 이거는 off를 해서 꺼두고, 또한 모드도 이 스타일 개입을 최대한 억제하도록 로우 모드로 세팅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Omni Reference를 사용하려면 기본적으로 당연히 모드는 이 버전을 당연히 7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버전 7로 사용이 하셔야 되고 버전 7로 세팅이 되어 있는지부터 먼저 체크를 하셔야 돼요. 자, 오직 7 버전에서만 작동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에 제가 원하는 prompt를 입력을 하고 여기 Add Image 부분에서 이미지 아이콘을 누르시면 여기에 세 번째 Omni Reference가 있죠. 이게 새로 생긴 캐릭터 레퍼런스 기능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캐릭터를 참조하고 싶은 이 참조 이미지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렇게 놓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이 Omni Reference가 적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또 업데이트된 점 중 좋은 점은 이 옴니 레퍼런스 가중치를 설정하는 OW라는 값이 있어요. 기존 캐릭터 레퍼런스의 CW 캐릭터 레퍼런스 가중치 값하고 같은 개념이죠. 여기 보시면 여기처럼 이렇게 이 옴니 레퍼런스 UI 공간에서 바로 가중치 값을 바로 여기서 다이렉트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는 예를 들어 OW 이렇게 수치 값을 prompt에 입력을 했어야 하는데 그것도 되지만 좀 더 직관적인 UI로 가중치 값을 바로 설정할 수 있는 것도 좀 더 사용이 편리해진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미드저니 사이트에 이제 공식 업데이트를 확인해 보시면 여기 옴니 레퍼런스 OREF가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어요. 자, 옴니 레퍼런스 OREF에 대한 간략한 사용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 가이드에서 확인을 해 보시면 여기 지금 OW라고 있어요. 이 Omni Reference에 대한 가중치 값입니다. 기존의 캐릭터 레퍼런스의 CW하고 같은 개념이고요. OW 이 가중치 매개 변수는 0부터 최대한 1000까지 설정을 하실 수 있고 기본값은 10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참조 이미지를 Omni Reference로 적용해서 Omni 가중치 값 OW를 기본값인 100 그대로 먼저 생성을 해 보겠습니다. 따로 이 OW 가중치 값을 설정 안 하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기본 100으로 설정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기본값 OW 100으로 적용을 해봤을 때 이 참조 이미지와 한번 비교를 해보면 어느 정도 준수한 캐릭터 일관성을 보여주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캐릭터 일관성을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prompt 내용도 그대로 꽃집 배경과 꽃송이를 들고 있는 이런 포즈도 잘 반영돼서 나왔습니다. 자, 이 정도면 캐릭터 이 원본의 눈, 코, 입이나 이 헤어, 의상까지 전부 다 어느 정도 준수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전 6.1 버전의 캐릭터 레퍼런스와 함께 비교해서 그 차이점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둘 다 캐릭터 일관성을 잘 유지해주고 있지만 그 안에서 미묘한 또 차이가 있습니다. 자, 기존 이 캐릭터 레퍼런스는 자세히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 참조 이미지의 얼굴을 최대한 담기는 했어요. 자, 하지만 눈, 코, 입 등 얼굴을 약간 더 이렇게 미학적으로 좀 보이도록 자동으로 약간 스타일링이 좀 들어간 느낌이에요. 뭔가 약간은 좀 더 인위적인 얼굴의 느낌이 있습니다. 부자연스러운 얼굴이에요. 이쁘지만 사실적인 느낌보다는 AI로 만든 듯한 그 특유의 그 스타일링이 적용된 게 느껴집니다. 자, 반면에 이 밑에 옴니 레퍼런스는 어떠신가요? 이 캐릭터 레퍼런스 대비 이 얼굴 부분이 확실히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 일관성을 유지해주고 있어요. 이 눈코입이나 이런 부분이 좀 더 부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자, 그럼 여기서 기존 캐릭터 레퍼런스의 이 CW 0에서부터 100까지 이 설정값에 따른 컨트롤했던 부분이 있는데 이 옴니 레퍼런스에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가 궁금해졌습니다. 사실 기존 캐릭터 레퍼런스는 이전부터 누누이 언급했듯이 캐릭터 레퍼런스만큼 이 캐릭터 가중치, 이 CW를 어떻게 설정하는지에 따라 캐릭터 일관성의 디테일한 부분을 컨트롤할 수 있었기 때문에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다시 간략하게 요약해드리자면 이 캐릭터 레퍼런스 가중치 최대값인 이 CW100을 입력을 하시면 캐릭터 얼굴뿐만 아니라 이런 의상이나 헤어도 원본의 그 느낌과 거의 유사하게 가져가고 있죠. 보면 의상이랑 헤어가 거의 비슷해요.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었어요. 반대로 가장 낮은 값인 이 CW0으로 제일 낮추면 오직 이 얼굴 부분만 일관성을 유지하고 이 헤어나 의상 같은 부분은 원본하고 다르죠. 얼굴 부분만 일관성을 유지해주는 기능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의상이 다 다르죠. 이 밑에 CW0으로 했을 때는. 자, 이런 식으로 기존에는 캐릭터 레퍼런스에서 이 CW를 통해서 다양하게 이렇게 연출을 할 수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똑같이 이번 옴니 레퍼런스에서 가중치 이 OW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일관성을 컨트롤하면서 만들 수 있을까요? 자, 사실 업데이트 공식 공지를 보면 가이드는 나와 있습니다. 대략은 나와 있지만 가이드가 조금 애매해요. 기존 CW처럼 의상과 헤어에 관련된 명확한 기준이 사실 없습니다. 현재 참고할 만한 가이드라고 하면은 여기 보시면 캐릭터 얼굴이 잘 보이도록 하거나 옷이 잘 보존되도록 하려면 더욱 높은 값을 시도하세요. 그리고 OW400을 추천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매우 높은 스타일과 EXP 이 경험치를 사용하지 않는 경우라면 그런 특별한 경우가 아니라면 이렇게 OW 400 이상은 또 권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더 나쁘게 나올 수도 있다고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만 보면 진짜 불친절한 가이드예요. 이 정확한 사용 기준을 이것만 가지고 알기에는 좀 부족해 보이는데, 자, 매번 그렇지만 이 모든 것은 실험적인 단계라는 이유로 결과는 사용자가 테스트를 해보는 방법 말고는 아직까지는 그 정확한 가이드를 제시하는 것이 어려운 상황인 게 현실이에요. 자, 이런 부분은 미드저니 버전 7 업데이트부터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하루빨리 좀 더 명확한 가이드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현재 너무 다 테스트만 하고 있어서 혼돈이 조금 있어요, 확실히. 그래서 여러분께 조금 더 디테일한 가이드를 나름대로 좀 제공을 하고자 한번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OW 가중치 값별로 각각 생성해 보면서 직접 비교를 해보면서 그 기준값을 한번 찾아볼게요. 자, 보시다시피 기본값 OW100에서는 이 첫 번째 사진의 헤어스타일이 조금 길이가 좀 짧은 거 빼고는 4개 다 어느 정도 이 원본의 참조 이미지와 어느 정도 일관성을 가지게 준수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얼굴은 물론 꽃무늬 레이스의 흰 원피스 의상이나 흰색 웨이브 단발머리 스타일도 참조 이미지하고 준수한 일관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150으로 가중치 값을 살짝 올려보니까 이전보다 헤어 부분 길이도 이제는 어느 정도 다 4개가 적당하게 맞고 일관성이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이어서 200, 300 이렇게 점점 수치를 올려봤는데, 자, 오히려 이렇게 200, 300 수치가 기존 100보다 올라갔음에도 이 참조 이미지하고 다른 일부 의상들이 이렇게 생성되기도 했습니다. 자, 이 OW 값이 높아지면서 참조 이미지와 얼굴 외에 헤어나 의상 일관성도 올라가는 것 같은 공식은 있는 것 같은데 여전히 복불복으로 일부 이렇게 다르게 생성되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번 공식 가이드에 나와 있는 대로 최대한 의상 그대로 유지를 하려면 이 OW 값을 400 정도 높은 값을 유지하라고 했는데, 지금 일단 이렇게 OW 값을 400으로 입력했을 때, 자, 비로소 이렇게 확실히 더 안정적으로 참조 이미지의 헤어와 의상 모두 일관성을 더 잘 유지해 주는 것을 느꼈습니다. 자, 여기서 참고로 이 OW 가중치 값 400 이상 500, 700, 1000 이렇게 점점 수치가 커지면서 보이는 특징이 있는데요. 참조 이미지의 인물보다 이 prompt에 나와 있는 플라워나 플라워 샵 같은 이런 사물에 더 치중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점점 캐릭터의 비중이 작아지고 이 꽃에 대한 비중이 점점 커지는 게 지금 보이시죠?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인물보다 꽃의 비중이 이만큼 커졌어요. 이 OW가 1000이 됐을 때 확실히 이 500에 비해서도 점점 이 캐릭터보다는 사물에 대한 비중이 점점 커지는 게 느껴지시죠? 추측하건대 이번 Omni Reference는 캐릭터 일관성만 있는 게 아니라 비인간, 생물, 사물에도 일관성 범위를 더 확장했기 때문에 이 400 이상의 높은 OW 값에서는 캐릭터 일관성 한계를 넘어서 나머지는 사물 쪽에 비중을 주면서 상대적으로 주변의 이 꽃과 꽃집에 대한 이 사물에 대한 더 가중치를 주어서 결국 이 꽃이 더 부각돼 보이게 하는 이미지를 생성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최종 캐릭터 얼굴에 대한 일관성을 위해서는 OW 가중치 값은 max 400선을 보고 활용하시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OW 400 이상부터는 캐릭터보다 사물에 확실히 집중돼서 오히려 캐릭터 일관성이 더 떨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50 이하부터 25나 15, 5 이런 식으로 더 OW 값이 떨어졌을 때는 아예 전혀 다른 인물이 납니다. 지금 이 15나 5를 보세요. 캐릭터가 이거는 같은 인물이라고 할 수가 없죠. 완전히 다 다른 얼굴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이처럼 캐릭터 얼굴 일관성을 유지하는데 적어도 OW는 100 이하로 세팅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캐릭터 얼굴 일관성을 유지하려면 적어도 OW는 100 이상으로 세팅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캐릭터 레퍼런스 이 CW0 얼굴만 유지하려면 Omni Reference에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아래 보시는 이 이미지처럼 의상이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얼굴 부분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똑같이 CW0과 같은 비슷한 유사한 효과를 내려면 Omni Reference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사실 Omni Reference에서는 얼굴만 유지하는 기능이 따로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기에 기존처럼 최대한 캐릭터 일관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 OW 가중치 400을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자, OW 400 값을 유지한 상태에서 prompt를 최대한 변경하고자 하는 의상이나 기타 다른 부분을 디테일하게 묘사한 prompt를 추가해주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기존 CW0처럼 혹시나 해서 이 OW도 똑같이 0으로 세팅을 해보시면 적용 당연히 안 됩니다. 그리고 OW는 최소값이 또 0이 아니고 1이에요. 자, OW1로 혹시나 해서 저도 한번 세팅을 해봤지만 역시나 전혀 다른 캐릭터가 생성될 뿐이 다시 절대 캐릭터 레퍼런스 가중치 개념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애초에 맞지가 않습니다. 다시 이렇게 캐릭터 얼굴을 유지한 채 참고 이미지와 다른 의상 등 일부를 변경하고 싶다면 적정선인 이 OW400 선을 유지를 한 상태에서 해당 의상에 대한 prompt를 더 디테일하게 고도화시켜서 작성해 준 편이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결과물로 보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것 빅토리아 시대 스타일의 황금 자수가 새겨진 녹색 실크 드레스라고 이렇게 prompt에 상세하게 의상에 대한 묘사를 해주는 것이 의상을 더 의도한 대로 변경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자, 추가로 하나 더 테스트를 해봤 지난 6.1 버전 캐릭터 레퍼런스 중 아쉬웠던 점 중 하나가 바로 서양인 얼굴은 비교적 캐릭터 일관성이 잘 유지되는 편인데 이 상대적으로 동양인 얼굴, 특히 한국인 얼굴은 캐릭터 일관성이 다소 부족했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인 얼굴의 일관성은 과연 Omni Reference에서 어떻게 생성되는지 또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자, 우선 이렇게 의상이 확실하게 구분되는 한국 여성 참조 사진을 가지고 먼저 6.1 버전 캐릭터 레퍼런스를 한번 생성을 해봤습니다. 자, 이 6.1 버전에 CW100으로 해서 이렇게 의상과 헤어 그대로 유지한 채로 기존 캐릭터 레퍼런스에서 만들어 봤어요. 원본의 이 얼굴 느낌과는 유사는 하지만 뭔가 이 인위적인 느낌 지울 수가 없죠. 이 과하게 매끈한 피부와 또렷한 이 눈, 코, 입들, 지금 이런 느낌들. 특히 이 캐릭터 레퍼런스는 6.1 버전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6.1 버전에서는 한국인 표현에 있어서 이런 아이돌 같은 과장되게 미화시키는 이 인물 표현에 대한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 점이 항상 아쉬웠던 부분이라 캐릭터 레퍼런스에서도 이 점을 그대로 답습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에 Omni Reference를 기본값 이렇게 100으로 일단 시작을 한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미지를 한번 비교해서 보세요. 지금 이 밑에는 캐릭터 레퍼런스고 위에 있는 거는 옴니 레퍼런스 버전입니다. 당연히 버전 7과 6.1의 차이가 있고요. 자, 어떠세요? 일단 기본값에서는 닮은 거는 솔직히 조금 약한 건 있지만 일단 버전 7을 기반으로 하는 이 Omni Reference는 비교적 인위적이지 않고 보다 조금 더 사실적 캐릭터 일관성을 유지해주고 있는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확실히 조금 덜 인위적이에요. 자연스럽죠. 자, 그럼 더 닮게 하기 위해서 이 OW 가중치를 더 올려볼게요. 자, 100에서 150으로 올렸더니 다시 조금 더 얼굴의 일관성이 높아진 것 같고, 특히 이 400으로 제가 올렸을 때 지금 이 이미지를 한번 보세요. 지금 원본의 이 이미지와 비교를 해서 보면 거의 얼굴이 흡사하죠. 그리고 이 의상도 거의 똑같이 재현을 했어요. 자, 이렇게 한국인은 이전 캐릭터 레퍼런스 모델에 비해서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일단 오늘 여기까지 기존 캐릭터 레퍼런스와 비교해서 과연 새로운 Omni Reference는 캐릭터 일관성에 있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테스트를 통해 비교해보면서 이전 캐릭터 레퍼런스처럼 활용할 수 있는 최적의 방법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어서 새로 추가된 캐릭터 인물 외에 사물이나 생물, 동물 등의 일관성도 체크해보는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